안녕하세요. 허승용 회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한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법인세나 소득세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미 가결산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에 법인세나 소득세를 예측하고 대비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조업이나 도소매업 등 제품이나 상품 재고를 보유하고 있는 업종의 경우 재고 금액의 규모가 순이익을 결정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대표님들을 상담하다 보면 법인세나 소득세 신고 때 재고 금액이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잘 모르시고 이게 내 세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전혀 모르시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법인세와 소득세를 준비하시는 관점에서 재고금액 관리가 왜 중요하고 어떻게 세금에 영향을 미치는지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특히 창업중소기업특별세액감면 대상이신 분들의 경우 꼭 확인하셔야 되는 내용도 뒷부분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영상 내용 끝까지 확인하시고 내 사업에는 재고금액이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 사업자나 법인은 적용되는 세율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순이익이 높아질수록 높은 소득세나 법인세가 부과된다는 점 동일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업자의 순이익은 판매된 상품이나 제품 매출에서 판매 상품이나 제품에 해당되는 원가를 빼고 직원 급여나 퇴직금, 사무실 임차료, 판매 수수료나 운반비 등과 같은 비용을 차감해서 순이익을 계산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순이익을 계산할 때 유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판매를 위해 제작된 제품이나 구매한 상품의 경우 한 해 동안 매입한 금액이 모두 판매 원가로 비용 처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에 사업을 시작해서 판매를 위해 상품 일억 원을 매입했는데 그중 육천만 원을 판매해서 매출 팔천만 원을 발생시켰다면 매출은 팔천만 원이 되고 매출 원가는 육천만 원이 됩니다. 즉 이천이십사 년에 매입 금액은 일억 원이나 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비용 처리되는 금액인 매입한 금액 중 팔린 금액의 원가에 해당되는 육천만 원만 비용 처리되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매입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팔리지 않은 재고 매입 비용 사천만 원은 비용 처리되는 게 아닌 재고자산이라는 항목으로 자산으로 반영되게 됩니다. 재고자산 사천만 원은 이천이십오 년이나 그 이후 연도에 팔리게 돼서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 그 시점에 매출 원가로 비용 처리되는 것인데요. 말씀드린 사례에서 연말 시점에 판매되지 않은 재고 원가가 사천만 원이면 순이익은 매출 일억 원에서 매출 원가 육천만 원을 뺀 사천만 원이 되지만 미판매 재고가 이천만 원이 되면 순이익은 매출 일억 원에서 매출 원가 팔천만 원을 뺀 이천만 원이 됩니다. 즉 제조업이나 도소매업과 같은 재고가 있는 업종은 연말 재고 금액을 얼마로 하느냐에 따라 순이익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정확한 이익정을 위해서는 연말 시점에 판매되지 않은 재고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매출이나 매입 금액의 경우 세금계산서나 현금영수증, 신용카드 자료 등을 통해 정확한 금액 파악이 가능하지만 연말 시점에 판매되지 않은 재고는 평소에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정확한 금액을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매입한 금액이 일억 원이고 실제 판매하지 못한 미판매 재고가 사천만 원이어서 정확한 매출원가가 육천만 원인데 세금을 줄이기 위해 실제 재고금액보다 적은 이천만 원으로 재고금액을 신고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사 년 매출원가는 매입금액 일억 원에서 미판매 재고 이천만 원을 제외한 팔천만 원이 되고 순이익은 이천만 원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재고금액이 사천만 원인 경우와 비교하면 매출원가는 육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이 늘어난 팔천만 원이 되고 순이익은 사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이 줄어든 이천만 원이 되는 건데요. 만약 개인 사업자라고 하면 결국 이천이십사 년에 종합소득세는 이천만 원 기준의 순이익에 대해 납부하게 되니까 실제보다 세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소득세 신고에 반영되는 장부상 재고를 조정해서 얼마든지 순이익을 조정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실제 보유하고 있는 미판매 재고 금액은 사천만 원인데 세금 신고 장부에는 재고 금액이 이천만 원만 남게 되는 건데요. 이 말은 앞으로 매출원가로 비용 처리할 수 있는 금액이 이천만 원만 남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실제 재고 금액 사천만 원을 모두 판매해서 매출은 칠천만 원이 발생하게 되지만 장부상 재고는 이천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순이익을 매출 칠천만 원에서 실제 판매된 매출 칠천만 원에 대응되는 매출원가 이천만 원만 차감해서 순이익은 오천만 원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즉 이천이십사 년에 세금을 줄일 수는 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세금은 실제보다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물론 사업이 계속 성장해서 매년 매입 금액이 꾸준히 늘어난다면 재고금액을 실제보다 적게 하는 방식으로 세금을 매번 줄여나갈 수 있지만 어느 순간 사업이 정체돼서 줄어들게 되는 순간 판매된 매출에 대응되는 원가 금액이 이미 이전 사업연도에 비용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소득세나 법인세 신고 때 반영할 수 있는 비용이 부족해져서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현실에서 소득세나 법인세 신고가 이루어지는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조업이나 도소매업과 같이 재고가 있는 업종을 소득세나 법인세 신고 때 업종별 소득률에 맞춰 순이익을 조정하기 위해 재고금액을 실제와 다르게 신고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심지어 재고자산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재고자산을 영 원으로 신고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님들에게 재고금액을 확인조차 하지 않고 세무대리인이 임의로 반영해서 신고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몰 매입금액이 팔천육백만 원이고 매출이 일억 원인데 연말에 실제 미판매된 재고금액이 이천만 원이어서 실제 순이익이 삼천사백만 원이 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 해당되는 업종별 소득률이 약 십사 퍼센트 정도인데 이십사 퍼센트로 순이익을 맞추기 위해 재고금액을 영 원으로 신고해서 순이익을 업종별 평균인 십사 퍼센트에 해당되는 천사백만 원으로 신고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문제는 대표님들은 삼천사백만 원으로 신고하는 경우보다 천사백만 원으로 신고하는 것이 일단 세금이 적게 나오니까 이와 같은 처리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건데요. 만약 이와 같은 상황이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내후년 이천이십육 년에도 반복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재고는 남아있지만 장부상 재고를 영 원으로 신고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에 소득세나 법인세는 실제 내야 할 세금보다 적게 내게 되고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육 년에 실제 미판매 재고가 오천만 원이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실제 재고를 영 원으로 신고하게 되면 오천만 원만큼 비용 처리가 더 돼서 순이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소득세나 법인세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칠 년에 경기가 좋지 않아 매출이 줄어들게 되어 매입이 크게 줄어들게 되거나 사업 정리가 필요해서 매입이 거의 없는 상황이 되는 경우 이천이십육 년 말에 판매되지 않고 들고 있던 실물 재고 오천만 원이 이천이십칠 년에 칠천만 원에 판매되었다고 가정하면 이천이십칠 년에 실물 재고에 대한 판매 매출 칠천만 원이 발생하지만 이 매출에 대응되는 장부상 재고 금액은 없기 때문에 매출 칠천만 원이 그대로 순이익으로 잡히게 돼서 세금 폭탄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점입니다. 매입이 없거나 매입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더 이상 재고 금액을 조정할 수 있는 여지가 없게 되는 경우 이와 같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특히 매입 금액이 줄어들거나 거의 없다는 점은 사업이 부진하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때 세금 폭탄으로 돌아오게 되면 경제적으로 타격이 생각보다 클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제조업이나 도소매업과 같이 재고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업종을 운영하시는 사업자 대표님들이라면 소득세나 법인세 신고 때 재고금액이 어떻게 신고되고 있는지, 실제 재고금액과 어떻게 다른지, 앞으로 세금 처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꼭 확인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특히 앞서 설명드린 것 같은 처리로 인해 세금 처리에서 더욱더 큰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창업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을 적용받는 경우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사례에서 창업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 오십 퍼센트를 적용받는 이천이십이 년에 창업한 온라인 쇼핑몰 사업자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 년 동안 매년 오십 퍼센트의 소득세나 법인세를 감면받게 되는 건데요. 이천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은 실제 재고와 장부재고가 일치하게 올바른 순이익으로 소득세 신고를 했다고 가정하고, 나머지 연도는 앞선 사례와 동일하게 온라인 쇼핑몰 매입 금액이 팔천육백만 원이고 매출이 일억 원인데 실제 재고 금액이 이천만 원이어서 실제 순이익은 삼천사백만 원이지만 온라인 쇼핑몰에 해당되는 업종별 소득률 십사 퍼센트로 순이익을 맞추기 위해 재고 금액을 영 원으로 신고해서 소득세 신고 때 순이익을 천사백만 원으로 신고하는 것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창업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 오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천사백만 원의 순이익에 대해 오십 퍼센트가 감면된 소득세를 납부하게 되는 건데요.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칠 년에는 장부상 재고가 없기 때문에 실제 재고에 대한 매출 칠천만 원이 그대로 순이익으로 반영이 되고 창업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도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즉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재고금액을 낮춰서 일부 세금은 줄어들지만 창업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이 오십 퍼센트 적용돼서 재고 조정으로 인한 절세 효과는 오십 퍼센트로 줄어드는 반면 실제 재고가 판매되는 시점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감면 효과가 없기 때문에 세금 증가 효과가 백 퍼센트로 나타나게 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개인 사업자인 경우 소득이 높아질수록 세율이 높아지는 종합소득세 초과 누진세율 구조까지 더해지면 그 손해는 훨씬 커지게 되는데요. 예시로 설명드리긴 했지만 대표님들을 상담하다 보면 이런 사례들이 실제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르는 대표님들이 정말 많은데요. 따라서 창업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과 같은 세액감면이 적용되는 기업인 경우에는 재고금액 관리가 절세관리에 있어 특히 중요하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조업, 도소매업과 같은 재고가 있는 업종에서 재고금액 관리가 절세에 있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소득세나 법인세 신고에 있어 재고금액이 어떻게 신고되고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